지금 나라가 시끄러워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소식이 한 가지 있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그 천공이 관저 선택할 때 개입을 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나라가 난리가 났던 적이 있죠. 이거 지금 계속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CCTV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한 가지 있어요. 좀 국민들로서는 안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하나? 어이가 없다고 해야 하나? 그 경찰이 그 천공 지나갔을 것으로 추정되는 공관 인근 도로의 CCTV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확보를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포렌식을 했는데 복구가 힘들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예 파일이 보관될 만한 하드디스크를 확보를 못했어요. 아니, 안 했어요. 이걸 용산구청에서 보관을 하게 되어 있는데 천공이 방문한 것으로 의심되는 시기가 이미 시간이 좀 지나서 그 자료가 없어서 용산구청에서 뭐 자료 제출 같은 거를 자체를 안 했다는 거예요. 뭐 보관 시한이 30일이라서 이미 영상이 삭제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이거 내용을 자세히 보면 한번 읽어볼게요. 지난해 3월께 공관 인근 도로 모습이 담긴 CCTV 자료를 요청을 했으나 용산구청은 이를 반려했다. CCTV 보관 시한인 30일이 지나 이미 영상이 삭제됐다는 이유에서다. 용산구의 CCTV 영상을 보관하는 별도의 하드디스크가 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았다. 경찰 관계자는 영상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답변이 왔기 때문에 하드디스크 확보까지는 어려울 것 같다고 답했다. 아니, 그러니까 용산구청에서 자료가 하드에 남아있지 않다고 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하드 확보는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돼요? 포렌식을 하겠다는 의지조차가 없다고 볼 수 있죠. 아니, 다른 일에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압수수색하고 그러던데 지금 용산구청에서 그냥 자료 삭제되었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하는 거야. 이게 말이 돼요? 이런 게 경찰 조사야? 이거는 뭐 애당초에 영상도 버젓이 있는 바이든 날리면도 우겨서 좀 이렇게 될 거라고 추측은 했어요. 근데 적어도 포렌식 정도는 하는 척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이게 그냥 용산구청에서 없다고 하면 끝낼 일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 참 참담합니다. 이거 만약에 이재명이었어 봐. 애초에 있지도 않았던 CCTV도 생겨났을 거야. 응?